여성인권영화제 Film Festival for Women apostrophe s Rights 측이 오는 십칠 일까지 찾아가는 이동상영회 접수를 받는다. 올해로 십이 회를 맞는 여성인권영화제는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여성폭력의 현실과 심각성을 알리고 피해자의 생존과 치유를 지지하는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이천육 년 시작된 영화제다. 한국여성재단 후원으로 진행되는 이동상영회는 서울에서만 진행되던 여성인권영화제를 지역으로 확대해 여성 인권에 대한 다양한 논의를 지역에서도 나눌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다. 신청은 여성인권과 여성폭력에 대해 지역 주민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기관 모임 누구나 가능하며 장편은 일 편, 단편은 삼 편까지 신청할 수 있다. 상영작은 시대상에 따른 여성상의 변화가 드러난 영화, 가정폭력에 대한 통념을 짚는 영화, 여성의 나이 등과 노동, 몸에 대한 이야기를 담은 영화 등 다양한 주제를 지닌 작품이 상영될 예정이다. 신청 접수는 여성인권영화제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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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에프아이더블유오엠 점 오알지에서 받는다. 문의는 여성인권영화제 사무국 공이 삼일오육 오사일칠 에프아이더블유오엠 골뱅이 에프아이더블유오엠 점 오알지으로 하면 된다. 한편 제십이 회 여성인권영화제는 오는 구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서울에서 열릴 예정이다.